아까 말씀드린 기도와 간구가 있는데요. 기도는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지만 전화하고 막 대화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만 간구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근데 원래 연말, 작년 연말 좀 올려 들어올 때 첫째는 가슴 톡톡 콩닥콩닥 뛴 것은 이 집을 이사해야 된다. 그러면 교육을 어디로 가야 되나. 집에 대해서 걱정. 그 진짜 간구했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그랬죠. 한 해 더 이제 여유를 줬죠. 그 다음에 학비 때문에 문제였어요. 이 학비가 지금 둘이 하려면 800만 원이 넘어야 돼요. 그 돈이 우리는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남편이 장학생 되고 또 저도 교수님이 반 장학금 주고 총장님이 또 반 장학금 주고 완벽하게 800 몇십만 원을 다 해결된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염려 없이 공부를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차례차례 길을 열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학생인 신분과 이 교회 개척 전도사로서 두 가지 신분을 다 하기 위해서는 죽기 살기로 저희들을 그 시간 시간 열심히 충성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구도자를 위해서 이제는 올 한 해는 코로나가 끝난지 대면 수업을 한다는 소리 듣고 이 구도자를 만나러 가긴 가야 되고 이 샤브레와 쿠키를 통해서 그 터미널로 막 다니면서 전도는 해야 되는데 참 차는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 차는 언제 주실까? 근데 느닷없이 우리 박정수 회장을 통해서 이렇게 차가 자기 건데 이걸 타다가 사위를 줬더니 사위가 또 큰 차, 또 다른 차 바꾼데 이 차를 안 탄다는 게 안 타고 이래 놔놨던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안 타고 도는 그런 차인데 이게 무슨 사고 나고 이런 차가 아니에요. 깨끗해요. 색깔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엑스포교회 이제 이렇게 교회가 건물에 들어서고 봉고차가 생기기 전까지는 필요하니까 하나님 또 이렇게 마티즈가 주신 거예요. 아, 장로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시간 시간 순차적으로 기도를 다 응답해 주시는 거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너희들이 왔다 갔다 두 갈래 길에서 서서 네가 어느 길로 갈지 항상 매 순간순간 선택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엑스포교회가 작지만 차근차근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샤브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제 우리 계산하니까 제가 사비를 이렇게 한 파스 구울 때마다 하루에 한 10만 원 정도 모으겠더라고요. 하루에 10만 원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딱 구운 지 1월 17일 처음 택배를 보냈고, 한 주 설이라서 한 주 쉬고, 뭐 서울 간다고 쉬고, 방송 때문에 쉬고 이래서 다 하면은 이제 겨우 이제 4주 됐거든요. 근데 어제 계산하니까 얼마더라? 응? 150만 원인가? 맞지요? 그만큼 쌓였어요. 그래서 내가 방학 동안 1,000만 원, 한 달 동안 1,000만 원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와 열심을 갖고 했지만 우리는 시간과 인력으로 부족으로 이 상황에서는 그렇게 막 대량으로 할 수 없는 상태라서 못하지만 지금 꾸준히 주문이 들어오고 우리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 석 달 정도를 하면은 1,000만 원 만들 하나님께서 주실 것 같은 그런 이제 마음의 확신을 갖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또 여기 인력의 부족으로 지금 우리 공부에 매진하면 또 이렇게 전도하고 이거 만드는 시간이 부족할 텐데 또 서울로 왔다 갔다 해야 된대요. 대면 수업이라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분 보내주세요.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전라도 어느 분은 되고 초청하고 또 어느 분은 자기가 침례 주게 한 구도자를 이제 구도자가 아니지. 어쨌든 자기가 영혼구원한 그분을 50대 젊은 분을 오늘 오후에 모시고 옵니다. 3시에서 4시 사이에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보내주시면 이게 결국 하나님 사업을 해서 교회 건물이 분명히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유익한 장소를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 서울 목동교회 가서 평신도 지도자 세미나 거기 가서 남편이 순서 쓰고 저도 이제 다른 분이 오기로 했는데 못 와서 갑자기 기도 순서 쓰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그랬는데요. 그때 가서도 그 참석했던 장로님 집사님들 샤브리 다 나눠드리고 다 소개를 하고 또 목사님들한테도 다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쨌든 소개는 했으니 하나님께서 또 이제 하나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 것은 최선 제일 건강한 샤브리를 만들고 또 점점점 개발 더 보충해서 인원들을 충원해서 하나님 사업이 되고 또 이 경제적으로도 이게 어려움 겪지 않는 그런 우리 엑스포 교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말은 과자 하나지만 그 과자 하나의 파격적인 효과는 사람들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먹고는 전부 맛있대요. 그리고 순한 걸로 주세요. 그래 우리 교인들은 아무래도 좀 단 것보다 순한 것을 좋아하니까 어느 교회도 순한 걸 또 어느 교회에서는 어느 분은 개인적으로 OEM 맺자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판매하고 싶다는 거예요. 네, 그런 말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교회는 대대적으로 수십 개, 수십 개씩 이렇게 주문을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고는 났습니다. 밀가루가 <laughs> 제대로 온 밀가루가 다른 밀가루하고 섞여서 오는 바람에 어려움이 겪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 길을 주시고 갑자기 차가 생겼으니까 급하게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물품을 구입하러 이 차로 확 다녀가지고 또 그 샤브리를 만들어서 그 다음날 또 붙이기도 했어요. 이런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바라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러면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러면 형통하리라. 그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말씀과 또 예언의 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신 그 증언의 말씀을 통하여 이 엑스포교회는 날로 날로 성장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승용차가 생긴 것을 순서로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